안녕하세요. 운초 갤러리인데요. 오늘은 외부 수업 중에 빵도마 작품 따라하기를 할 겁니다. 전시 중에 있는 해바라기 빵도마를 보고 따라 해볼 건데요. 그린 후에 코팅하는 방법 좀 설명하려고요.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코팅제는 글로스한 바니쉬와 매트한 바니쉬가 있는데 오늘 작업하는 거는 매트 바니쉬를 쓰고 있습니다. 두 번에 걸쳐 코팅을 할 건데요. 다 그린 다음에 납관 사인으로 그려 놓고요. 코팅을 할 겁니다. 역시 코팅할 때는 이 면이 있는 거는 백붓을 사용하는 게 용이하지요. 먼저 해바라기 그릴 위치를 대강 연필로 원을 그려놓은 다음에 거기를 따라가면서 꽃잎을 그려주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그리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꽃 그리실 때 오늘은 코팅하는 방법을 좀 일러드리기 위해서 어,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. 꽃도 그릴 때는 여러분들이 위치를 먼저 선정해 놓은 다음에 하시면 편리합니다. 센터에다 그리질 않았고요. 머그잔이나 찻잔이 올라갈 수 있는 옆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빼놓고 그리면 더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.
다시 한번 일러드리면 코팅제는 매트한 바니쉬와 글로스한 바니쉬가 있는데 글로스는 유광이고요. 매트는 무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